페드로사가 링에서 쌓은 업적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1978년 4월 15일 스페인의 세실리오 라스트라와의 타이틀 매치에서 13라운드 KO로 왕좌를 획득, 헤비급 챔피언 래리 홈즈의 19번 방어와 타이를 이루고 20차 방어에서 패기에 넘치는 젊은 아일랜드인 복서 맥기간에게 자리를 물려줬다. 사실 페드로사의 이 20차 방어전이 있기 몇 주 전까지 열렬한 팬들은 그가 복싱보다 정치활동에 더 커다란 관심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많은 우려를 보였었다. 트레이닝 부족으로 체중이 무려 144파운드나 되었으며 이는 페더급 한계 체중에서 18파운드나 넘는 중량이었다. 그런데도 그는 시내에 있는 파스칼 곤잘레스 체육관에서 연습하는 것보다 의사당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았다. 1984년 초 파나마의 혁명이 일어났고 그는 혁민당 교체위원으로 입후보하여 5월에 의원으로 당선되었다. 나는 다른 형태의 싸움을 하기 위하여 의회로 들어가야만 했다고 챔피언은 말했다. 의회 의원들 중에는 변호사, 의사, 엔지니어, 학자 등 모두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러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문제는 인간의 기본적인 것이다. 그는 우리 지역에서 국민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것들을 위하여 투쟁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페드로사의 트레이너 두 사람은 그가 프로 데뷔 이래 지금껏 함께 일해왔다. 그들은 할렘에서 온 스코틀랜드 사람들이며 파나마 운하 건설 때 파나마로 이주해온 자마이카의 후예들이다. 로이텔 호이테는 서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얼굴에 부적을 한 것처럼 문양을 새긴 거인이며 또 한 사람 마티베이비는 조그마하고 쾌활한 성격의 소유자로 언제나 자기 모습이 잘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널쩍한 가죽캡을 쓰고 다닌다. 그런 두 사람이 챔피언의 게으른 트레이닝에 심술을 항상 부려왔다. 20차 방어를 앞두고 트레이너는 페드로사를 몹시 무더운 오후를 택해서 훈련을 시켰다. 18파운드를 7주 동안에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뿐이었기 때문이었다. 최초 보도에 의하면 새벽 4시 한 명의 도둑이 챔피언의 자동차를 훔치려고 차고에 침입했다. 잠에서 깬 페드로사는 그가 즐겨 사용하는 레프트 잽이 아니라 9mm 우찌 기관총 한 방으로 무례한 침입자를 붙잡았다.
그 친구 무릎에 약간의 상처를 입은 것이 천만다행이야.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 마티베이비는 가슴을 쓸며 말했다. 그러나 나의 파이터도 도둑을 쓰러뜨리다 그의 왼쪽 다리를 다쳤어 라고 걱정했으나 마돈나의 마테리얼 걸에서 스파링을 하는 페드로사의 몸은 빠르고 정확했다. 마치 헤비백을 다루듯이 상대를 요리했다. 페드로사가 멕시칸과의 타이틀전을 앞두고 라커룸에서 자기가 파나마 이외의 곳에서는 크게 인기를 얻지 못하는 챔피언이라는 점에 불만을 표하면서 내가 왜 이따위 대우를 받아야 하는가 라고 항의를 했었다. 그의 매니저 산티에고 텔지오는 이번 시합은 가장 치열한 시합이 될 것이 분명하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 오 하느님 하며 눈을 감고 가슴에 성우를 그었다. 지금은 파나마의 중간 도시인 로스피소스에서 아내 로자 아말리아와 그의 두 딸 유레시카, 예마자라와 다복한 삶을 누리고 있지만 그의 복서로서의 전반기는 마치 야생오리처럼 이곳 저곳으로 돌아다니지 않으면 안 되는 생활의 연속이었다. 그는 돈이 필요했던 것이다. 그의 말을 빌면 나는 훌륭한 투사가 되어야만 하고 그래서 싸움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야만 한다. 라고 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최근에도 그의 체급은 돈을 벌만한 인기를 끌지 못하고 있음을 어쩌랴. 처음 그가 챔피언이 되었을 때 그의 프로모터인 돈킹은 3번까지의 시합을 주최하는 조건으로 가장 적합한 35만 불의 개런티를 주겠다고 제의해 계약이 체결되었으나 TV에서 중계를 거절당하여 3개월 만에 계약은 취소되고 말았다. 그 점에 대해서 챔피언은 언제나 깊은 불만을 표시해왔다. 자신보다 링 캐리어가 적은 살바도르 산체스가 월등히 좋은 대접을 받고 있는 것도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 중에 하나였다. 그 점에 대해서 독자들도 느낌이 다르겠지만 생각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페드로사가 20차 방어에서 왕좌를 빼앗겼지만 19차 방어까지 성공했다는 것은 대단히 큰 업적임에 틀림없다. 우리의 호프 장정구가 6차 방어를 돌파했음도 최초의 기록임을 생각할 때는. 그럼에도 인기를 크게 누리지 못하였음은 그의 경기 운영과 특히 더티 파이터라는 비난을 받아왔음이 커다란 요인의 하나라는 점일 것이다. 예를 들면 1980년 10월 메가피에서 거행된 로키 로크리지와 대전에서 파나마의 루돌프 힐이라는 주심은 149대 139라는 점수로 페드로사의 승리를 선언했다. 그것은 아주 불합리한 점수로서 나머지 부심 두 사람은 아주 근소한 차이로 144대 142, 146대 141 채점했다. 이처럼 이상 야릇한 판정으로 이득을 보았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챔피언의 인기를 하락시킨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이다.
14차 방어전은 더욱 형편없는 경기였다. 어틀랜틱시에서 미국의 환 라포테와의 시합은 팔꿈치로 가격을 했다. 결국 전원일치 판정승으로 타이틀을 방어했으나 이 시합은 무승부라고 관중들이 소리쳤다. 이러한 비난의 소리는 1982년 10월 버나트 테일러와의 대전에서도 있었다. 시합은 무승부로 챔피언의 방어였으나 매우 신경질적이며 지저분한 펀치를 날리지 말라는 경고를 주심으로부터 수차례나 받은 적이 있다. 그 경기에서 자신이 왜 비난의 대상이 되었던가를 챔피언은 소상하게 알고 있다. 그러면서도 그는 그것이 곧 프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말했다. 나를 그처럼 더티한 플레이어라고 말한다면 내가 어디에서 그런 더티한 트릭을 배웠고 또 왜 그러는지도 생각해야 한다. 어쨌든 그는 머리를 기술적으로 사용하여 상대를 가격하고 엄지손가락으로 교묘하게 반칙도 한다. 또한 팔꿈치로 상대를 치며 손으로 클린치하는 방법도 능숙하다. 그 자신도 그러한 방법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그것이 얼마나 더티한 트릭이라는 점을 스스로 알고 있다는 얘기다. 파나마의 알폰소 카스틸로라는 52세 된 복싱 저널리스트가 있다. 그는 28년 동안 국영지 라 리퍼블리카의 칼럼니스트로 근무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의 말을 들어보자. 이것은 맥기간과의 20차 방어전을 앞두고 한 말이었다. 페드로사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트릭을 동원하여 방어전을 치를 것이다. 다른 복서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쨌든 그는 여러 면에서 완벽한 복서임은 틀림이 없다. 동국인에서 나온 위의 말들은 한 번쯤 음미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말이다. 페드로사가 지난 5월 베네수엘라에서 엔젤 메이어와 대전할 때 단지 14일밖에 연습을 하지 못했다고 말했다. 그는 체중 조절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며 그래서 그의 펀치가 아주 쇠약해졌다고 말했다. 그러나 파나마 국민들은 페드로사를 자랑하게 여기고 있어요. 칼럼니스트 카스틸로는 말했다. 비록 자기의 불길한 예감이 맥기간과의 대전에서 나타났지만 페드로사의 인기는 아직도 절대적이란 얘기다. 지금 파나마에서는 두란이 다시 링으로 돌아온다고 발표한 사건으로 몹시 흥분들을 하고 있다. 그것은 엄밀히 따져서 두란의 링 복귀 때문이 아니라 페드로사를 무시하고 그의 자존심을 건드린 때문임이 분명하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두란은 이렇게 말했다. 페드로사가 누구지? 그가 복서란 말야? 그와 누구와 싸웠는지 그와 싸운 상대는 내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름들 뿐인데. 두란이 그렇게 말했을 때 파나마에서는 지진이 일어났다. 페드로사를 지지하는 국민들은 마치 페드로사가 가만히 앉아서 지진을 일으켰다고 생각할 정도였다.
두란의 야유가 실린 신문을 보며 페드로사는 점잖게 응수한다. 인간의 자존심을 꺾는다는 것이 하나의 야심일 수도 있지. 그러나 그것이 도리어 해를 입을 수도 있다는 걸 그는 알아야 할 것이다. 그가 보다 신사가 되려고 한다면 냉정하고 침착성이 있어야 할 것이다. 실제로 현재의 두란이 어떤 이유로든 링으로 복귀하겠다는 발표는 페드로사의 표현처럼 냉정과 침착성을 잃은 행동일지도 모른다. 그가 지난달 11명의 일행과 라틴 아메리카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그의 집을 방문한 필자는 그의 팬티가 배꼽 밑에 걸쳐 있음을 보았다. 그만큼 그의 몸이 비대해진 것이다. 두란이 링으로 다시 돌아올 가을쯤이면 그의 체중은 200파운드 이상이 될 것이 틀림없다. 사실 페드로사는 항상 두란의 그늘에 가려져서 그 빛을 발하지 못하고 지냈던 시절이 꽤나 길었다. 그러나 그 두란이 가지지 못한 명예로움과 자부심이 페드로사에게는 가득하다. 그의 침실에는 이미 고인이 된 오마 토리스 헤레라 장군의 사진들로 가득하다. 그의 챔피언의 스승이자 정계의 스승이며 또한 좋은 친구였다. 토리스 장군은 파나마 운하 건설 때 미국과의 협정서에 서명한 사람이며 200만 인구를 가진 파나마 경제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한 대통령이었다. 몇 가지 정책은 일반 국민들에게 호평을 얻지 못했으나 국민들 속에 새로운 감각과 독립심과 파나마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불어넣어준 인물이다. 미국과 파나마 운하 건설을 체결한 4년 후에 의문의 비행기 추락사고로 1981년에 사망했다. 페드로사는 언제나 그의 초상화를 몸속에 지니고 다니는데 그 이유는 그의 이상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페드로사는 대단히 정력적으로 일하길 좋아한다. 겉 표면상으로 완고한 것 같은 인상을 갖게 되는 건 그가 어렸을 때 파나마 건설 인부로 일하기 위해서 마라논으로 이주해서 그의 부친이 지은 조그마한 오두막집에서부터 싹튼 것인지도 모른다. 그가 복싱을 하는 것을 싫어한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가 1976년 7월 11일 오스카 아날과 경기에서 3라운드에 턱뼈가 부서지자 크게 노하였다. 그때 어머니는 내 턱을 보고 제발 이제 복싱을 그만두거라 하셨어. 그의 어머니는 스프를 끓여서 스트롱과 함께 건네주고는 뒤뜰로 나가 울음을 터뜨리곤 했는데 그것을 본 페드로사는 두 번 다시 복싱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었다고 한다. 이제 페드로사는 그때의 결심대로 복싱 생활을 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 챔피언의 모든 영예는 신의 맥기간에게 돌아갔다. 그에게는 복서로서의 월계관은 없다. 그러나 위대한 라틴 챔피언은 또 하나의 링 의회에서 자신의 국민들을 위한 투쟁을 시작할 것이다.